자질은 전체적으로 약 10가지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. 첫 번째는 교사는 정신적으로 건강한 인성을 소유하고 있는 자라야 합니다. 두 번째는 학생에 대해 좋지 못한 영향을 주지 않도록 노력해야 합니다. 세 번째는 학생을 하나의 인격체로 인정하되 전체 속의 구성원으로서 파악해야 합니다. 네 번째는 학생을 획일적, 표면적으로 보지 말고 내면을 볼 수 있도록 하여야 합니다. 다섯 번째는 학생의 입장에서 수준과 이해를 하도록 노력해야 됩니다. 일곱 번째는 심리적인 문제를 파악할 수 있는 능력을 가져야 합니다. 여덟 번째, 교사가 모범적인 전형이 될 수 있도록 솔선수범하여야 합니다. 아홉 번째는 애정과 관용을 가진 지도 능력 그리고 통솔력이 있어야 합니다. 열 번째는 교직에 대한 자부심과 전문가로서 자각과 신념을 가져야 합니다. 이와 같은 내용을 최소한 교사의 마음가짐 또 교사들은 가지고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이와 같은 인성을 가진 자야만이 이 시대에 청소년 문제를 해결하고 가치관을 몰락하고 사회의 무질서를 더 나아가서 도덕성을 해결할 수 있는 인성교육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. 오늘 아침에 저의 앵무새가 저를 몹시 귀찮게 합니다. 하루 열심히 살아가시기 바랍니다.